헤이차차 후딸랄랄라 호이차차. 현실남자 현실운동 운동 61일차. 네, 61일차 운동입니다. 최근에는 꾸준하게 하지 못했죠. 왜냐고요? 최초에 제가 이렇게 운동을 할 때 여러분에게 했던 약속이 한가위 때까지만 운동을 하겠다는 거였습니다. <laughs> 물론 그 약속에도 관계없이 저는 꾸준히 운동을 하려고 하는 생각은 가지고 있었는데, 한가위 때 부산도 다녀오고 일본도 다녀오고, 네, 저는 한가위 전후로 해서 많이 쉬었는데요. 그러다 보니까 역시나 많이 먹고 운동을 할 시간은 있어도 하기가 싫더라고요. <laughs> 네, 현실 남자의 운동입니다. 그리고 이렇게 일상으로 복귀해서 바로 운동을 다시 시작합니다. 운동을 하지 않으니까 몸이 뭔가 좀 망가지는 느낌을 이상하게도 구체적으로 느낄 수가 있게 되더라고요. 네, 그렇습니다. 현실남자 현실운동, 운동 61일차, 그리고 앞으로도 꾸준히 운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바이.